롤.
버닝 혜미 우진 독백 테이크 포.
레디 액션.
제가요, 그 칼라하리 사막 가는 길에 그 선셋 투어라고 코스가 있거든요. 거길 갔는데 아, 전혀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아, 나 진짜 멘탈 나가가지고 아, 나 여기 왜 왔지 막 그러고 있는데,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세상에 나 혼자뿐이구나, 이 순간에. 근데 진짜 좋았던 건요, 거기 끝없이 펼쳐진 모래지평선 너머로 노을이 막 지는데 처음에 주황색, 그 다음에 핏빛 같은 붉은색, 보라색, 남색 이렇게 점점 어두워지는데 와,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냥 저 노을처럼 나도 사라지고 싶다. 아니, 죽는 건 무섭고 그냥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런, 그렇게 사라지고 싶다. 아니 뭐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요.
네, 컷이요. 여기까지. 박수 잘했고, 어, 우진이는.